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일 차 수출 때와 같이 백팔십 대 규모 현지 생산 관련 폴란드 내부 사정 해소되다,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연합뉴스 김호준 기자의 스토리입니다. 일 차 수출 때와 마찬가지로 백팔십 대 규모 현지 생산 관련 폴란드 내부 사정이 해소됐습니다. 구조 원에 달하는 K two 흑표 전차의 폴란드 이 차 수출 계약이 이르면 내달 해결될 것으로 구일 전해졌습니다. 정부 관계자도 K two 전차 폴란드 이 차 수출 계약을 내달 중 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. K two 전차 폴란드 이 차 수출 계약 규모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체결된 일 차 계약 때와 마찬가지로 백팔십 대로 금액으로는 육십억 달러, 그러니까 한화로 구조 원으로 알려졌습니다. 당초 이 차 수출 계약은 지난해 성사될 것으로 예상했으나 폴란드 내부 사정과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 여파로 지연됐습니다. 폴란드는 이 차 계약으로 K two 전차 백팔십 대를 직접 구입, 현지 생산 병행 방식으로 구매하는 방안을 추진해 왔습니다. 그런데 현지 생산을 담당할 폴란드 공기업과 폴란드 정부 사이에 납품 가격 및 납기를 놓고 이견이 있어 계약 체결이 늦어지다가 최근 양측이 거의 합의에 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아울러 폴란드 측은 한국 국방부 장관이 자국을 방문해서 이 차 계약 관련 행사에 참석하기를 희망했지만 비상계엄 사태로 국방부가 김선호 차관 대행체제로 운영되면서 폴란드 측의 요구에 부응하기 어렵게 됐습니다. 폴란드는 한국 국방부 장관이 행사에 참석하지 않아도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는 입장을 최근 한국 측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앞서 양국은 지난 오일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외교장관 회담을 K two 전차 이 차 이행 계약이 조속히 체결되도록 가능한 모든 지원을 하기로 한 바 있습니다. 당시 회담에서 조태열 외교부 장관과 라도스와프 시코르스키 폴란드 외교장관은 양국 방산 협력이 관계 발전의 주요한 축으로 자리매김했다는 데 인식을 같이 하고 앞으로도 방산 협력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기로 합의했습니다. 조 장관은 폴란드 방문에는 방위사업청 대표단도 동행했습니다. 폴란드의 초대형 무기 수출 관련 기본 계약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이미 체결됐습니다. 같은 해 팔월 백이십억, 백이십사억 달러, 한화로 십팔조 원 규모의 일 차 계약 서명이 우선 이루어졌습니다. 일 차 계약에는 K two 전차 백팔십 대, 케이 나인 자주포 이백십이 문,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사십 대 등의 공급 계약이 담겨져 있었습니다. 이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케이 나인 자주포 백오십이 문을 시작으로 이 차 계약 차원의 개별 계약이 순차적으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. 이번에 이 차 계약 중 가장 규모가 큰, 클 것으로 기대됐던 K two 전차 수출 계약이 최종 성사되면 폴란드의 방산협력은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폴란드는 러시아가 옆에 있기 때문에 특히 이 방위산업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방산을 직접 만드는 방법을 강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협력을 같이 하는 나라니까 한국에서 방산 관계를 도와줘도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